자, 얄빠 육 회 모의고사입니다. 육 회 십 번 갈게요. 십 번 모의, 십 번 문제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이렇게 돼요. 천구백육십칠 년에 <clears throat> 미국 군대는요, get ready to 하면 뭐뭐 할 준비를 하다. 그래서 뭐뭐 할 준비를 했다라는 말입니다. 주어. 그리고 동사, 동사가 이제 get ready to go to war. 그래서 갈 준비를 했다. 근데 전쟁을 갈 준비를 했다. 이렇게 돼요. 동사를 여기까지 보세요. 전쟁하러 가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believing이 나온대요. 얘가 뭐냐? 믿으면서 분사구문이 되죠. 분사구문 믿으면서 that 이하를 that 이하 볼게요. Some of its radar. 여기서 its는 유에스 미국을 받아요. 단수니까 its로 받았고요. 미국의 레이더의 몇몇, 레이더 시스템의 몇몇 개가 이렇게 되죠. Had been jammed. Had been jammed니까 이때 엉킨다라는 의미로서 방해를 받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 태도 잘 챙겨두세요. Had been jammed. 과거 완료 수동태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방해를 받았다. 방해를 받았다고 믿으면서. 근데 Soviet Union, 이 Soviet Union에 의해서 이 소련이라고 얘기한대요. 지금의 러시아를 얘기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련에 의해서 방해를 받았다. 그래서 야, 전쟁하자 이렇게 된 거야. 그런데 운이 좋게도 이렇게 나옵니다. Luckily, before any disastrous step could be taken. Disastrous 하면 재앙적인 이런 의미죠. Disaster 한 게 재앙이라는 명사로 쓰이잖아요. 그래서 재앙적 steps, 조치가 could be taken, 수동이다. 여기도 챙겨주시고, 그래서 취해지기 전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떤 수어가 있냐면, 아, 여기 쓰면 되겠네요. Take step 이라는 표현이요. Take a step. 그러면 조치를 취하다라는 숙어예요. 그러면 조치가 취해진다가 되겠죠. 그래서 steps could be taken 하면은 조치가 취해지기 전에 여기까지가 부사절이 되겠고요. Weather forecasters. 그래서 일기예보관들이요. 주어입니다. 일기예보관들이요. Alert. Alert 하면 알리다, 경보를 울리다 말이죠. 알렸습니다. 동사 이렇게 나고요. 미국 정부에게, 그래서 얘가 브이포로 쓰였어요. 그래서 미국 정부에게 간접 목적어, 그리고 that 이하 직접 목적어 이렇게 됩니다. A large solar storm, 커다란 태양 폭풍. 그래서 태양의 폭풍이 이것이 방해하고 있었다. Was disrupting. 자, disrupt가 방해하다라는 단어. 방해하다 많이 쓰죠. Interrupt라는 단어 있죠.
Interrupt, 얘도 방해하다. Disrupt, 또 뭐 있어요? Disturb라는 단어 있죠. Disturb. 요런 단어, 요런 단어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방해하고 있었답니다. 레이더 커뮤니케이션, 레이더 통신을 지구에서. 그러니까 소련이 아니고 태양이 방해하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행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연결선 나옵니다. 그 결과, 그 결과, the military quickly made the decision to back. 그래서 그 결과 군대는요, 재빨리 그 결정을 갖다가 to back down. 그래서 그 결정을 갖다가 철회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ack down, 철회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 보시면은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앞에서 원인이 밝혀졌기 때문에 결과가 들어왔죠. 따라서 여기 문장 삽입 들어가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 챙겨두시고요. This story is a good example. 자, 이런 이 이야기는요, 좋은 예이다 하고 전치사 들어옵니다. 전치사에 뭐 어떤 예냐면은 왜 both 어, geoscience, geoscience and space, 왜, 의, 주, 그 다음에 have been 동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간접 의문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래서 왜 geoscience 하면 지구과학이죠. 지구과학과 space니까 우주의 research, 연구가 have been incorporated. 이게 뭐가 된다? 포함되어져야 하느냐. 뭐 속에? Into national, incorporated, 포함, 통합, 통합하다, 포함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포함되어져야 하느냐. National Security Efforts, 국가 보안 노력에. 그러면 중요한 게 뭐고? 아니, 전쟁이 나고 말고를 지금 뭐 결정한 게 결국은 지구과학하고 이거 플러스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뭐니? 빈칸 나오기 딱 좋겠다, 그지? 요거 빈칸 나오면은 상당히 괜찮겠습니다. 빈칸으로 한번 챙겨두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보세요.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이 had it not been for, 어이구, 여기서 많이 봤다. 자, 얘를 먼저 설명하면은 이쪽으로 가볼게요. Without 가정법이에요.
Without 가정법인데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without 가정법이에요. 그래서 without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원래 but for라는 애 쓸 수 있어요. But for 얘 쓸 수 있는데 우리 책에 있는 건 뭐냐면 원래 여기서 파생이 된 겁니다. If it had not been for 이 형태에서요. 여기서 if가 생략이 돼요. 얘가 생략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동사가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동사 얘죠. 얘가 튀어나가면서 어떻게 돼? Had it not been for 이 형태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요거 세 가지, 그 다음에 without까지. 뭐뭐가 없었다면에서 요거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Had it not been for the United States investment in solar and geoma- geomagnetic storm research. 여기까지가 전부 다가 없었다면 이란 말이 됩니다. 미국의 투자가 없었다면, 근데 뭐 태양과 그 다음 geomagnetic 지구 어떤 지구 자기자석의 폭풍 연구가 없었다면 핵전쟁이 could have P P 일어났을런지도 모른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요거 브이원이야. 브이원이니까 뭐야? 수동으로 쓰면 안 돼요. been occurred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could have occurred 요거는 요거는 부사니까 쟁여두시고요. Could have occurred라는 형태로 들어왔습니다. 형태 잘 봐두십시오. 잠재적으로 일어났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문장 서술형까지 다 챙겨두시고요. 다음 문장 갈게요. This incident, 이 사건은요, serve as 하면 뭐뭐의 역할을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역할을 합니다. An important lesson, 중요한 교훈의 역할을 합니다. 뭐에 대한 교훈입니까? 교훈 중요하겠죠? 교훈 뭐고? How vital it is to always be prepared. 항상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관한 교훈. 그래서 문성고 같은 경우에 요거 뭡니까? 요거 그냥 단어 늘어뜨려 놓고 해석 안 주고요. 해석 없이 주관식. 요런 식으로 시험 잘 들어오죠. 그러면 이거의 제목이 얘가 되겠네. 제목 뭡니까? 그거 약간 바꾸면 이렇게 되겠죠. The importance. The importance of 그 다음에 being prepared. 준비하는 것의 중요성.
자, 이 정도 제목 잡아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얘는 아까 보신 부분이죠. 빈칸. 그리고 이것도 안 괜찮니? 빈칸. 빈칸 주관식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빈칸이 가장 유력하고요. 그리고 어법 중요한 거 많이 들어왔다. 그지? 그 다음에 순서도 괜찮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문장 삽입. 삽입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가정법의 그 주관식 있죠. 가정법 문장 주관식. 그래서 얇게 제법 많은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자, 이제 칠 회로 가볼게요. 칠 회 일 번 갑니다. <clears throat> It can be difficult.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it은 가주어되고요. 뒤에 진주어 들어왔습니다. To make young children. 그래서 make가 여기서 사역 동사로 들어와서 뒤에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to 부정사로서 제가 이렇게 위에다 따로 쓴 겁니다. 어려울 수 있다. 아이들이 야채를 먹게 만드는 것은 이렇게 됩니다. 다음 문장 갈게요. Some parents, 몇몇 부모님들은요, have found that that 이하를 알게 됐습니다. That 이하 한번 볼게요. That 이하에서 using reverse psychology. Reverse psychology니까 뭐 반심리학. 반심리학을 사용하는 것. 얘가요, 보세요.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주어고 동사가 목적어, 목적보어 오형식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것. 여기서 그것은 뭘까요? 그것은 정확하게 말하면은 to make young children eat vegetable. 이걸 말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to 부정사구라서 it으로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것을 더 쉽게 만든다. 반심리학을 사용하는 것이, 반심리학을 사용하는 것이 뭘까? 도대체 이게 뭐냐라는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겁니다. But, 하지만 this method, 이 방법은요, doesn't just work. 단지 효능만을, 단지 work on, 그래서 효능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Picky 하면 까다로운 그런 어떤, 까다로운 그 먹는, 까다로운 먹는 사람들, 그냥 먹, 그 먹는 것이 까다로운 사람들에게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까다로워서 picky, tricky 이런 단어 쓰죠. Tricky. It can be also, 아, it can also be used. 그것은 또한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To make kids clean up.
뭐 하는데 make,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사역이었어. 그래서 목적어, 목적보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것은 또한 아이들이 그들의 장난감을 치우고 그 다음에 목적보 두 번째, 두 번째입니다. Go to bed early on time. 잠자리에 일찍 들도록 만드는 데에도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것은 위에 있는 반심리학인 reverse psychology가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The kids something. 자, 그래서 요는 뭐냐? something이야. Called 이게 뭐야? reactance라고 불리우는 것인데 reactance는 반발이란 말이죠. 반발이라고 불리우는 어떤 것인데 얘가 뭐냐 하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 이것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비동사의 보어 이렇게 들어오죠. 우리의 욕망이다. 근데 욕망이 뭐지? 중요한 말이죠. 자유를 보호하려고 하는 우리의 욕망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reactance라는 게 뭐야? 자유를 보호하려고 하는 우리 욕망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휘 잘 챙겨 두시고요. 다음 문장 갈게요. When someone try to limit. 자, 누군가가 제한하려고 합니다. What we can do. do 다음에 목적어가 뭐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 들어왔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제한하려고 할 때 여기까지 부사절. We naturally, 우리는 자연적으로 뭘 한다? 자연적으로 당연히 뭐 하겠습니까? 저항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휘 다 챙겨두시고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연결사, 그러므로 parents might say, 부모님은 말할지도 모르죠. You can't have any broccoli. 너는 어떤 브로콜리도 먹을 수 없어. 어? 이상하다. 여기서 애들한테 야채를 먹이려고 하는데 너 이제 브로콜리 못 먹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내가 먹기 싫어하는 거를 못 먹게 하네? 애들이 여기서 멘붕이 오는 거죠. When kids hear this, 이것을 들었을 때 they feel like, 그들은요 느껴진다라는 거죠. 자, 얘가 지금요 동사고 동사고 이 like 접속사예요. 접속사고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요. 그들은 has been taken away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되겠죠. 그들의 자유가 빼앗긴 것처럼 이렇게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아, 나 이제 브로콜리 못, 못 먹네. 내가 비록 싫어하는 거지만 못, 먹, 못 먹네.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자유를 뺏긴 것처럼 이렇게 느껴진다는 거죠. That certainly, 이것이요. 이렇게 나오죠. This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것이, 그러니까 앞문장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문장 삽입으로 잘 들어오죠. 근데 밑에 보니까 this 또 들어오네. 이런 것도 삽입 잘 들어오죠. 똑같아요.
This study makes. 자, 이것이 만들어요. The idea of eating broccoli. 그래서 브로콜리를 먹는다는 이러한 생각이 사역동사죠. 목적 보어 들리게 만든다. Appealing. 자, 이거는 어법 한번 챙겨두세요. 매력적으로 들리게 만든다. 얘가 뭐야? 브이투의 감각동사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appealing이라는 애가 들어갔습니다. Appealing. 어법 챙겨두십시오. 그리고 얘는 어법 어휘 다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문맥에 있어서 중요한 말이고요. 어법적으로도 중요한 말입니다. That psychological technique. 이 심리학적 테크닉은요. 그냥 반심리학이라는 거죠. 이것은요, works best. 가장 효과가 좋대요. 십 대들이나 아이들에게 between the 두 살에서 네 살까지. 하지만 연결사 또 들어왔어요. 하지만 it can be used. 그것은요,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Effectively. 효과적으로 on anyone. 어떤 사람에게도 who is stubborn. 어떤 사람이야? 고집센, 고집세거나 overly 지나치게 감정적인 사람, 이런 사람에게도 되게 효과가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소재가 반심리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이렇게 한번 잡아봤어요. 인덕션, 이거 부엌에 있는 인덕션이 아니고요. 인덕션이 뭐냐면 induction입니다. U예요. 인덕션 하면 유도라는 말이에요. 유도. 그래서 of children's behavior, 아이들의 행동의 행동에 대한 유도, behavior. 뭐를 사용한? 반심리학을 사용한. 그래서 using 뒤에는 쓸게요. 반심리학이 reverse psychology 있었죠? 그거는 찾으시고요. 그래서 요거 제목 문제로 상당히 괜찮고요. 그 다음에 요런 게 저 요약문 잘 들어오죠. 요약문. 그리고 어, 저기 연결사 두 개 나왔죠. 연결사, 그 다음에 삽입, 순서, 요거까지 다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끝났어?
알겠다, 여보.
음?